마포를 한국의 몬드라곤이 되기를 꿈꾸는 윤성일 대표님께서 나와주셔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방금 소개받은 모아의 윤성일입니다. 저희 이름은 모아인데요. 여러분의 돈과 <laughs> 시선과 뭐 이런 사람들 모아 할 때 그 모아가 맞습니다. 이제 2015년에 6월에 발기인대회를 했을 때 뭔가 이제 우리의 관계나 우리 힘만 모으면 뭔가 해볼 수 있겠다. 그래서 저희 공동체 경제의 운영 원리를 가장 쉽고도 잘 반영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아라는 이름으로 창립을 했고 저희 공동체 화폐 이름도 모아입니다. 저희는 이제 지난 5년 동안 마포에서 이런 활동을 해왔는데요. 모아라는 공동체 화폐는 화폐 자체 목적이 있기보다는 지역의 우리의 좋은 삶을 위해서 경제를 재구성을 해보자. 그러는 데 있어서의 소비를 바꾸고자 저희는 노력을 했는데 그거를 하기 위한 좀 방법, 수단, 이렇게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지난 5년 동안 한 4가지 정도의 경제 재구성을 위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마포는 사실 서울 지역에서 한 마을 공동체 운동도 처음 시작된 곳이기도 하고, 출판사가 밀집되어 있고 홍대 앞 예술인들도 있고, 그래서 매우 많은 활동들이 실험적으로 전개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좀 가능한 배경이 되었고, 저희는 이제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은 하나는 이제 필요한 걸 어떻게 우리가 만들 거냐. 그래서 생산운동이라고 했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제 마을 맥주, 지역에서 진짜 주민들이 생산하고 소비하고 유통하는 마을 맥주 협동조합을 좀 준비하고 있고 두 가지 맥주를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 거냐 그런 고민과, 또 하나는 오늘의 주제죠. 소비 운동을 어떻게 잘할 거냐 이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년 2월 달에 공식 출범을 앞두고 있는데 이게 이제 많이 연계가 돼 있죠. 남는 돈을 어떻게 쓸 거냐. 개인이 상업은행에 모아서 쓸 거냐, 아니면 공동의 우물, 저수지를 만들어서 제대로 된 서로를 돕는 그런 것으로 쓸 거냐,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요. 또한 마지막에 이제 공유 플랫폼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제 빙산을 통해서 저희가 좀 빙산에 빗대서 저희 공동체 경제를 조금 그린 겁니다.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1년에 한두 차례씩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워크샵 같은 거를 진행을 하는데 이 빙산 경제에 빗대해서 많이 합니다.
빙산이 수면 밑에 있는 것들까지 포함하는 개념인데 눈에 보이는 거는 이제 빙산의 일각이죠. 저희는 이제 저희가 가진 힘들, 저희가 만든 공동체들, 저희가 필요하고 이렇게 말하는 그런 필요와 자산에 대한 부분들을 빙산에 그려봅니다. 이제 빙산 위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만든 공동체의 영역이고, 빙산 밑에 있는 것들은 현재 우리가 생각하고는 있지만 하지 못했던 거, 준비하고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다른 어떤 삶의 모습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중요한 것들은 가진 것들을 어떻게 연결시킬 거냐라고 하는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의 이름이 이제 모아이듯이 어떻게 그거를 모으고 연결할 거냐 그런 포인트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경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동체 화폐 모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이제 할까 하는데요. 오늘 저기 한밥회의에서 많이 강조되는 개념이 소비와 기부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소비에 대한 이런 것들을 사실 소비라는 말을 일상에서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생협이라든가 뭐 이름에서 표현하지만 하지만 소비 활동을 많이 하죠. 지난 5년 동안에 저희가 조금 소비에 대한 것들을 많이 끄집어내려고 했고, 그거에 대한 생각을 전환시키고 조금 일반적인 시민들하고 함께하고자 했는데 사실 되게 쉽지 않은 영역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좀 이 개념, 이거를 활동을 하면서 지금은 뭐 코로나19 때문에 관계라든가 서로 인정하고 지역 골목에 대한 이런 것들이 더 필요성들이 증가했다고 보여집니다만, 어찌됐든 2020년 지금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내가 어떻게 소비를 해서 나도 행복하고 어떻게 관계를 맺을 거냐, 남도 이렇게 할 거냐, 공동체의 어떤 이런 것들을 마련할 거냐, 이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고민한 거는 소비의 개념에서 그 단순 소비의 개념이죠. 생산하고 대척점에 있는. 근데 이거에서 이용의 개념, 그리고 내가 단순히 이걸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인정하듯이 내가 돈을 쓰는 타자, 공동체, 가게, 이것들에 대한 가치와 이거를 어떻게 인정할 거냐의 문제, 그리고 이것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로 조금 변화, 확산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결국 이제 이 지역 화폐나 공동체 화폐의 본질은 나의 어떤 이득을 위해서 소비의 개념을 어떻게 공동체와 인정하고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느냐에 대한 합의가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 이제 마포 지역에서는 이 공동체 화폐는 두 가지의 어떤 이런 좀 방향성을 가지고 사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생산을 가능하게 하는 소비. 아까 이제 서두에 저희가 이제 마포 지역에 좋은 공동체와 실험이 있다고는 했는데 협동조합 병원이나 동물병원, 그리고 협동조합 형태가 아니지만 되게 함께할 수 있는 소상공인들. 근데 하나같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를 가지고 역사가 있지만 그것들을 만들 때의 노력만큼이나 유지하고 일반적인 시민들하고 함께하는 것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생산을 가능하게 하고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그 역할을 수행하는 수단으로서의 모아 화폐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모아 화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지역화폐 발행량보다는 뭐 이런 거죠. 두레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이 잘 되는 거. 코로나 때문에 협동조합 병원이 어렵지만 병원이 잘 되는 거. 그래서 5년 동안 좀 큰 변화가 있다면 우리 지역에 있는 협동조합들이 잘 일반 시민들에게 알려지고 지역에 있는 사회단체 속에서 더 알게 되고 관계가 맺어지고 이런 것들이 큰 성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H 플러스를 가능하게 소비하는 H는 자기입니다. 휴먼, 사람이죠. 사람이 플러스가 되는 소비. 이게 뭘까? 이 소비자들의 자기결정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이것들을 굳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지역경제나 사회적 경제에서 개인에 대한 어떤 이런 의미라고나 할까요? 자기 자신, 결정권에 대해서 사실 많이 주목하지 못합니다. 뭐, 큰 협동조합의 조합원 수는 1,000명 뭐 이렇게 넘어가고 이렇죠. 근데 정말로 그 단체가 변화하고 공동체가 변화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자기 잠재력을 어떻게 계속 확대시킬 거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제적 행위에 대해서의 힘을 어떻게 플러스 시킬 거냐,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거죠. 저희 이제 지역화폐에서 결국은 또 소비인데요. 이 개인이 남는 돈을 어떻게 모으거나 개인이 어떻게 소비하냐는 부분에 대해서 개인이 행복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 개인이 힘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되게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저희 이제 그 공동체 이제 화폐를 하는 뭐 모든 시스템들이 운영하는 기관과 사용자, 이용자의 그룹과 그리고 그거를 받는 가게들의 이 삼각, 이 세 주체가 이렇게 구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 5년 동안의 지역화폐, 공동체 화폐 모아를 하면서 가장 큰 좀 성과라고 한다면 이런 이제 가맹점, 공동체 가게들에 대한 새로운 규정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시장경제 속에서 뿔뿔이 흩어져 있었던 그러한 관계들을 새롭게 규정하게 되고 알게 되고, 그게 이제 골목의 형태로 묶이게 되고 지역의 형태로 묶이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이죠. 또 사용자들 또한 내가 이제 뭐 지역단체 회원이라든가 뭐 이렇게 자기를 규정할 수 있지만 내 돈을 쓰면서 가게와 어떤 관계를 맺게 되고, 이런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규정이 변화된 것이 지역화폐 운동의 가장 큰 성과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시스템은 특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보통 지자체 지역화폐의 가장 큰 장점이 이 양적 활성화, 지역경제 활성화, 돈의 역외 유출 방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은, 이 민간에서 하는 화폐는 순환화폐고 이 돈이 돌고 도는 게 있는 거죠. 지역 내에서 돈이 빠져나가지 않는다. 이 지역 내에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공동체의 관계가 계속 유지되고 확대되고 연결이 재구성되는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순환의 이 성격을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저희 포인트고, 아까 이제 충남 홍성에서 이 충남 홍성의 화폐 특징은 현금과 교환되지 않는다, 환전되지 않는다, 태환되지 않는다, 이것이 특징인데, 저희 화폐는 순환하면서도 태환을 합니다. 이제 가계의 현실적인 그런 이 편의성 이런 부분들이 저희는 처음부터 매우 중요하다고 봤고, 근데 이제 지금은 태환율이 매우 줄어들고 있고, 줄어드는 만큼 가용자산이 생기고, 이 가용자산을 얼마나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게 이제 뭐 충남홍성은 벌써 실험을 했죠. 아까도 이제 은행을 통해서 활용을 했다고는 하는데, 저희는 그 실험을 내년도 본격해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역화폐를 공동체 화폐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사람들의 과제가 다들 있을 것 같고요. 저희는 지난 1년 동안 4년의 활동을 바탕으로 해서 되게 이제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 그 얘기를 잠깐 좀 드릴까 합니다. 지자체 발행 지역화폐는 재원을 예산을 통해서 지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발행량도 무한대는 아니죠. 근데 이제 지자체 발행화폐는 인센티브만큼 하면 5일, 10일, 뭐 짧게는 3일 안에 다 발행이 끝나죠. 그만큼 경제가 어렵습니다. 이제 민간 지역화폐는 이 자립력을 어떻게 구축하느냐가 매우 큰 과제입니다. 이 자립력을 구축하지 않으면 지속 가능하지 않고 대중적으로 활성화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3%의 좋은 소비 지원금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도 하고 조사도 하긴 했지만 어찌됐든 그것을 통해서 좋은 소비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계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우리 자체적으로 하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걸 기금이라고 표현을 해서 가게에서 현금 교환할 때 그만큼 3% 지원금만큼 3%의 기금을 의무화를 시켰습니다.
좀 떨어져 나가는 가게가 생겼지만 거의 괜찮은 상황이고, 이것으로 바탕을 해서 이 지자체 지원 조례가 생긴다면 이 가게들의 부담도 훨씬 더 덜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올해 5월부터 했는데 가장 큰 변화라면 변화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사용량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올해 2달 전에 모아페이라고 하는 어플을 활성화했는데 괜찮습니다. 아주 사용도 편하고 하고 있는데 종이화폐를 쓰면서 불편함이 있고 확대의 가능성이 조금 줄어든 것 때문에 했고요. 그래서 한 달에 현재 월 2천만 원씩 종이화폐를 했었는데, 그리고 자립력을 구축을 해서 이제는 이제 무한대로 이렇게 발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죠. 아마도 저희는 한 6개월 정도 뒤에 보면 이 모아페이의 성과에 대해서 가능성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조금 생각을 합니다. 모아로만 결제되는 기획, 이게 조금 포인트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올해 초 우리 성미산 마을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데 성미산 대동계라고 이 대한금융이 있어요. 근데 10만 모아씩을 60명에게 나눠드렸어요. 너무 좋은 사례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찌됐든 지역 공동체 화폐는 일반 시민들에게 인센티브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관계 소비를 어떻게 확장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기획들이 매우 많아져야 되고, 그렇게 되었을 때 이 공동체 화폐의 가치 이런 것들을 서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모아페이가 생기면서 공동체 가계 수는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올해 이제 저희가 이제 160개, 70개 이렇게 줄기도 했지만 현재 한 200곳 정도의 공동체 가게가 되고 있고, 내년도에는 차근차근 이렇게 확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동체 경제와의 결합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남는 돈의 사용, 은행과의 결합, 그 다음에 생산운동과의 결합, 마을 맥주 사업과의 결합, 그러니까 이 공동체 화폐 자체는 플랫폼이고 수단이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기획과 관계를 얹히는 게 되게 생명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역, 그 지자체 발행 지역화폐 어떻게 경쟁할 것인가가 아니라 지역 공동체 화폐니까 공동체 경제의 그 내용을 어떻게 이걸과 연관을 시킬까가 사실은 매우 중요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다른 부분들은 자료집으로 좀 대체를 하고, 기부하고 저희가 조금 포인트라고 하면은 요즘 당근마켓이 많이 유행이잖아요. 되게 많이 좋아했는데 저희가 한바페이는 기부를 모토를 걸었는데 저희 모아 같은 경우에는 종이 화폐일 때보다 기부가 오히려 더 안 돼요.
이게 이제 모아 어플을 사용하니까 기부를 자기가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보고 오늘 한바페이의 그런 포인트들이 좋은 좀 사례가 됐던 것 같고, 기부 말고 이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 우리의 당근 마켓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아를 통해서 이 나눔 운동, 이 공유 운동을 실현하는 이러한 것들이 매우 좀 중요한 것 같고, 여기 자료집에는 없지만 저희가 이제 모아페이의 시즌 하나 또 얹히는 어플로 도보 배송 시스템을 지금 개발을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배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많이 사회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가맹점들과 소비자들의 배송 시스템 문제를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걸어서 배송하는데 모아로 결제하고 모아페이 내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개발인 것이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새로운 필요, 이런 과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